오늘은 태중에 가서 오디션을 볼 겁니다. 아, 도쿄 느꼈어요. 제가 오디션 처음 보는 거라서 자기소개를 중국말로 해야 될 거고 옷을 벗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럴 자신이 없는데 일단 시키면 해봐야 되죠.
오디션.
네네, 오디션, 오디션 맞아요.
오디션.
오디션. 완전
Set my heart afire.
广告，对，卖那个牙刷吗？ <laughs> 为什么？
不是，他是台北市市长。卖牙。
脚啊。
然后他以前是 doctor。
对呀，卖牙刷有道理。
他没有卖牙刷。
有啊。
他有吗？
哦，这样。我在韩国拍摄影片，分享我在台湾的点滴。我是跟大家说。
是会越来越精彩。
没有没有，我觉得这样很怪，应该是说。
With crimson secrets and forbidden bliss, can't stay still, don't stop
태중에 도착했습니다. 오디션 볼 장소가 태중 중심에 좀 떨어져 있어서 또 기차를 타야 돼요. Going to 타이위안. 아, 네, 타이위안에 도착했습니다.
你想要当 souvenir 的话，你就可以盖一下印章，盖一下印章，你就可以带走了。
예, 타이위안 啦，其实不太远。이제 저희가 택시를 타서 오디션의 장소로 향하겠습니다.
昆汀今天要来面试地球村每日语韩语的教学老师。
예!
<laughs>
Hi guys, we're here in Taichung. Nice weather. Amazing, 美语是 amazing，要说 amazing 很多才是美语。
Meet。
不接电话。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你到底要6块鸡吗？你有6块。
可是我有那个很多猫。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你是自己去烫卷还是本来就
他妈妈烫的。
对，
妈妈烫。你会跳舞吗？
不会的，不会，
你会音乐吗？技艺相关。
会劈腿，我会劈腿，
因为
会拉筋吗？你会唱歌吗？
我会唱韩国歌。
他没有回。
这里签名。如果
啊，几点开始？还有说吗？
他说等一下。
等一下，我很饿，我想吃东西。
啊？
태중에 와 있습니다. 소양수를 다 입력했고 태중에 이제 탁 트이는 그런 풍경을 즐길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아요. 예, 지금 오디션 끝났고요. 진짜 힘들었어요. 와, 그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제 타이중 여행을 원래 두 편으로 나눠서 다음 편에서 오디션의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2주 동안 영상 파일을 기다렸다가 회사가 파일들이 모두 사라졌다면서 이걸로나 만족하라는 듯이 고작 1분짜리의 영상을 보내줬어요. 그나마 직원들이 친절해서 사기당했다고까지 할 수 없는데 제 돈과 시간을 낭비해서 좀 서운했죠. 그래도 열심히 준비해왔던 1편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다음 영상의 준비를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니, 나는 안 할래. 나는 떠날래. 멀리.
我觉得韩国배달文化되게 方便。
네. 네.
在台湾大部分7、8、9点以前就关门了。
한국 사람 약간 성격이 조금 빨리빨리 하잖아요. 근데 대만은 엄청 느리잖아요.
좀 급해서.
대만 지하철에서 뭘 먹을 수 없다는 걸 몰랐어요.
然后旅行的话，就去过蛮多次的，因为就是我的欧巴，如果开演唱会，我就会去哦。
네. <laughs> 아, 왜 웃어?
酷的夢想是什麼呢？